그래서 제가 <laughs> 우산을 이렇게 또 <laughs> 챙겨드리는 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차해결사 오종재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여기 썬팅샵에 나와 있는데요. 화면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출고하는 차량은 저 신차해결사의 시그니처 차량 하나 중에 하나인 바로 기아 레이 차량 되겠습니다.
일상의 경계를 넓히다. 내 삶의 새 반경. The New 기아 레이.
Kia, movement that inspires.
자, 기아 레이 차량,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시그니처 등급이고요. 그리고 이십육 년식으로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원래 기존의 이십오 년식으로 해서 발주를 넣었던 고객님이 옵션가 어, 드라이브 와이즈 투와 그리고 내비게이션 옵션을 더해서 천구백십삼만 원의 총 차량가였는데, 이십육 년식으로 바뀌면서 드라이브 와이즈 투가 이 기본 옵션으로 포함이 되고요. 내비게이션 옵션이 더해져서 사십만 원이 오른 총 차량가 천구백오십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아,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저와 오랫동안 차량을 출고하시면서 아, 자그마치 레이 차량만 해도 벌써 한 다섯 대 지금 장기 렌트로 해서 구매하시는 부분이고요. 아, 직원분들이 새로 들어오실 때마다 이 영업용 차량으로 레이를 장기 렌트를, 렌트를 대여를 해주십니다. 그야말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해 주시는 대표님이신데요. 또한 대표님께서는 차량의 안전 부분까지 더하셔서 정비 상품까지 세팅을 해주셔서 진행을 하시는 부분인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마 저번에 십이월이었습니다. 출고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메리츠 캐피탈로 해서 무제한 정비 상품이 가장 저렴한 걸로 금융사들 중에서도 알고 있는데요. 역시나 요번에도 메리츠 상품으로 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레이 같은 경우는 무제한 상품, 특히나 뭐 사실 무제한을 별로 타시는 분들은 없을 텐데요. 무제한으로 가신다고 하면은 이 메리츠 캐피탈이 가장 저렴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메리츠에서 또 프로모션 정비 상품으로 해서 셀프 장기 렌트나 정비 장기 렌트나 별 차이가 없는 월 납입료가 나오기 때문에 정비 부분도 고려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레이 실내 가볍게 뭐 살펴보자면은 블랙 시트로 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블랙 시트 원톤으로 된 걸 보실 수 있고요. 또 특이하게 <laughs> 여기 손잡이 부분에 그레이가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레이 같은 경우는 블랙 시트와 그레이 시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그레이 시트 같은 경우는 투톤으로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환하게 타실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그레이가 가장 적합한 시트 색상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제가 출고할 때마다 늘 레이를 칭찬하는 부분이죠. 바로 이 엄청난 수납 공간을 발휘하는 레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천장 이쪽에도 역시나 수납 공간이 있고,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이 다양합니다. 정말 많습니다. 도어 쪽에도 이렇게 있고, 운전좌석 요 틈에도 이렇게 틈이 있고요. 마찬가지로 기본 수납함 자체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대시보드 위쪽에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운전대 앞부분도 이렇게 세단과는 다르게 이렇게 좀 공간 자체가 널찍하게 돼 있다 보니까요, 각종 가벼운 짐 같은 것들도 이렇게 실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내비게이션 옵션이 들어가면서 이따가 제가 차량도 직접 탑송을 해 드릴 건데, 내비게이션도 기본적으로 옵션으로 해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마 옵션비가 내비게이션이 사십만 원 정도 적용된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레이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세단보다 오히려 더 넓은 이 이 열의 공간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레이는 이 열에 탔을 때 정말 엄청난 공간을 발휘한다. 사 인 가족으로도 충분히 시내 주행 같은 거, 어, 물론 경차다 보니까 고속주행은 좀 위험할 수도 있다 보니까요, 시내 주행은 정말 쾌적하게 운전할 수 있다 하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레이 트렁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 정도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레이 트렁크는 거의 짐을 실을 수가 없다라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열 시트를 폴딩하고 짐을 싣는 게 가장 수월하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아, 그리고 이 기아 레이가 고객님이랑 제가 이 레이를 많이 진행을 했지만 역대급 납기 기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려 저번에는 이 레이가 출고하는데 한 육 개월 정도 걸렸는데, 요번에는 <laughs> 지금 이제 거의 칠 개월, 팔 개월, 거의 한두 달이 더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이 레이가 아무래도 요즘에 경기가 많이 안 좋다 보니까 경차로서, 어, 고객님들이나, 어, 일반 분들 자체가 경차로 많이 진입을 하신다고 하는데, 레이 같은 경우는 더 오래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레이가 인기가 엄청나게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우산을 이렇게 또 <laughs> 챙겨드리는 바입니다.
아, 그럼 저는 고객님께 인도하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 목적지에 도착해서 탁송 인도 제가 <laughs> 직접 완료하였습니다. 자, 제가 직접 운전하면서 온 결과 확실히 제가 늘 칭찬을 마다하지 않는 레이였죠. 확실히 주행감이라든지 바깥의 외부 시선이라든지 차 자체가 전고가 워낙에 높다 보니까요, 차량 운전하는데 정말 편하다라고 할 수 있는 레이 다시 한번 느끼는 바였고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십육 년식으로 변경이 되면서 어, 시그니처나 프레스티지 등급보다는 오히려 트렌디 등급 자체가 더 좋아진 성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왜냐면 옵션, 기본 옵션이 많이 적용이 되다 보니까 제가 자막으로 남겨드릴게요. 트렌디 옵션 자체가 드라이브와이즈 원인가요? 요게 기본적으로 이제 세팅이 되면서 smart cruise control도 적용이 되고, 웬만한 차량에 들어가는 기본 안전에 대한 옵션은 트렌디 등급도 적용이 되다 보니까 차량 가격 음, 인상 부분에 이십육 년식으로 되면서 이런 걸 따진다면은 트렌디 등급이 아무래도 가성비적으로 많이 좋아졌다라고 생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업자분들이 필요로 하는 레이 장기 렌트로 해서 진행을 도와드렸고요. 오늘도 역시나 경기도 고양시 미션 완료하였습니다. 자, 오늘 출고한 기아 레이 구매 예정이신 분들 또는 인기 자동차, 국산차, 수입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 마지막으로 자동차 구매하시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안 되는 걸 모든 걸 제가 다 해결해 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의 조그만 가능성이 있다면 제가 전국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좋은 차량과 차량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